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차량 출고가 있어서 본사에 나와 있고요. 제 뒤로 보이는 EQ900 차량 출고를 할 건데요. 과연 경매장에서 얼마에 낙찰받아와서 후처리 작업 어떻게 하고 출고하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그 전에 이 차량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이 경매 차량은 어떤 식으로 이제 고객님들과 그 상담을 통해서 이제 입찰을 봐드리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객님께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렇게 경매 진행 절차하고 수수료 부분 이렇게 쭉 해갖고 한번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일 저녁마다 이렇게 뭐 리스트도 보내드리고 있는데, 요번 고객님께서는 편안하게 그냥 밴드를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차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관심 가는 차량을 이렇게 출품번호를 얘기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 상담 도와드리면서 이렇게 몇 번을 쭉 했었는데요. 그러던 중 이제 고객님께서 몇 대의 차량을 또 골라주셔서 이렇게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 예상가 잡아드리고 이렇게 계속 했습니다. 이렇게 실차 점검도 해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요날은 일단은 한번 좀 아깝게 낙찰을 받지 못했고, 그 다음날 이렇게 또 이제 몇 대의 차량을 쭉 이제 차량 체크를 해드리던 중 이제 요 차량, 지금 요 차량인데 이 차량 이제 또 관심 있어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쭉 이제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 현재 상태라던가 이런 것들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키로수가 20만 키로가 좀 넘는 차량이에요. 이런 차량들은 제가 또 진단기로 해가지고 차량 체크도 다 해드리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고객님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보고 제 마음에 안 들면 제가 패스를 해드리니까요. 이렇게 해서 다음날 제가 경매장에 가갖고 쭉 이렇게 차량을 실차 점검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 차량 진단기를 가지고 이렇게 갖고 전체적으로 뭐 엔진 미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쭉 진단기를 꽂아서 아무 이상 없는 것까지 체크를 해드린 다음에 이제 차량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입찰을 봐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낙찰을 받은 차량이고요. 예, 일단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EQ900 3.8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차량은 단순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018년 5월 최초 등록일 차량이고 현재 키로수는 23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가지고 와서 뒷범퍼 쪽에 조금 크랙이 있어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판금도색을 하고 광택으로 마무리를 한 차량이고요. 키로수가 좀 많지만 차량 상태는 아주 좋기 때문에 좀 이따가 보시면서 한번 차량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경매 시작가는 1690만 원이었고요. 제가 차 상태 다 체크한 다음에 고객님께 한 1900 정도 예상가를 말씀드렸는데 이 차량 예상가보다도 아주 저렴하게 1745만 원에 낙찰을 받은 차량입니다. 예, 그럼 차량이 얼만큼 깔끔하게 작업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엔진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본넷 볼트 풀림 흔적 없고요. 엔진 소리도 굉장히 조용하고 이 차량은 요 밑에 쪽으로 해갖고 조금 누유가 있는데요. 뭐 그 부분은 제가 차량을 다 체크했는데 지금 당장 뭐 손볼 정도는 아니고 좀 타시다가 나중에 가고 좀 더 심해지면 그때 가서 이제 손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한 20~30% 정도 남아있고요. 외관 같은 데도 보시면 뭐 크게 뭐 스크래치라든가 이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뒷타이어도 한 20~30% 정도 남아있습니다. 뒷범퍼는 이쪽 있는 데 갖고 이렇게 크랙이 금이 가가지고 그 부분 때문에 좀 도색을 했는데 깔끔하게 작업은 잘 됐습니다. 트렁크도 뭐 기스 같은 거 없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휠은 조금씩 기스가 있는데 예, 뭐 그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본넷도 뭐 스톤 칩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랑 ASCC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보셨고요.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여기 보면 지금 스티커도 안 뗐거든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예전에 AS가 끝나기 전에 한번 싹 들어가갖고 AS를 많이 다 받으셨습니다. 여기도 스티커, 이쪽도 테이프도 아직 안 띈 상태고요. 이런 데 보시면 예. 자, 후측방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HUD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는 23만 1939km입니다. ASCC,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 전방 카메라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자동 커튼도 지금 작동 상태 양호합니다. 차 키는 기본키 하나랑 카드키 하나 이렇게 있고요. 무선 충전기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링크랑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시트도 뭐 키로수 대비 굉장히 이 정도면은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고스트 도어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는 딱 보셔도 지금 뭐 크게 사용감이 거의 없는 상태고요. 이쪽 뒤에도 지금 뭐 테이프 같은 거 하나도 띄지도 않고 뒷자리 같은 경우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뭐 거의 새 차 느낌이 날 정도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고스트 도어입니다. 트렁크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기본 공구 다 들어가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입니다. 이쪽 뒷자리도 굉장히 뭐 거의 뭐 눌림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네. 맞아, 이런데 스티커. 네, 이쪽 시트도 보시다시피 뭐 크게 사용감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 지금 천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뭐 오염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고스트 도어도 내장 모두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